인간이 가진 어떤 권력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싶었고,
영화보다 더 영화 같은 스토리들을 우리가 매일 매스컴을 통해서 접하고 있어서 우리가 아직까지 왜 영화로 만들지 못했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들기도 했고 아주 매력적인 장르죠.
사실적인 장면들이 많아요. 권력만을 욕심을 갖고 있는 정치인들이 아주 리얼하게 보여지지 않을까라는.
우리나라 정치에 대한 어떤 이면들을 보여주는 게 관객들한테는 또 다른 어떤 신선함을 선사해 줄 것 같고요.
이 영화 전체에 나오는 캐릭터들도 과장된 것보다는 현실에 좀 있을 법한 그런 모습들을 좀 그리고 싶었습니다. 배우들이 테이크를 가면서 더 나은 부분들을 많이 도움을 주셔서 수월하게 영화 찍었던 것 같습니다.
정치는 기본적으로 패밀리 비즈니스. 세 번의 서울시장을 도전을 하는 권력을 향한 그런 욕망, 그것을 어떻게든지 손에 넣기 위한 어떤 그 용의주도함과 추진력, 그때그때 상황에 따라서 카멜레온 같은 그런 옷을 갈아입듯이 다른 작품보다 더 신경을 많이 썼던 것 같아요. 판에 박힌 그런 연설문을 읽는 게 아니라 그 5분 안에 변종구라는 사람의 캐릭터가 녹아 있어야 된다는 강박이 좀 있었어요.
선거는 똥물에서 진주를 꺼내는 거예요. 심혁수 또한 이 권력의 욕이 어마무지한 그런 인물이라고 생각합니다. 굉장히 탐욕스럽고 권력에 대한 정치를 잘못 해석한 대표적인 인물이 아닐까.
나중에 대선까지 길게 보셔야죠.
자기 주장이 굉장히 확고하고 당찬 그러면서도 예의가 바른 사람이기 때문에 감독님하고 수차례 좀 같이 회의하면서 맞춰갔던 부분들이 많았던 것 같아요.
행복 지수가 높은 서울을 만들겠습니다.
정의감 뭐 이런 거를 표면적으로 가지고 있는 인물로 만들었거든요. 뭐 어떤 모델링을 하기보다는 그냥 새로 만들어내는 게 <laughs> 낫겠다 싶어서 좀 노력했던 것 같아요.
최민식 선배님과의 앙상블 호흡, 또 심은경 씨와의 chemistry 뭐 이런 거에 더 중점을 둬야 한다고 생각했던 것 같아요.
I just wanted to learn from all the veteran actors in this movie. I mean, they're all professional actors, it's really cool.
좋은 조언들을 많이 해주셨어요. 마음속에 되게 크게 새겨진 것 같고 연기를 어떻게 하는지 보는 것만으로도 엄청난 배움이 되었다고 생각해요.
심혁수라는 역할이 어떤 이 영화의 또 한 축이에요. 곽도원이라는 배우가 갖고 있는 그 표현력이나 어떤 이런 것들이 특별시민에 반드시 필요했어요.
너무나 충실하고 철저하게 작품을 끝까지 완수해내서 그 열정에 너무나 박수를 보내고,
자신의 어떤 그 이미지를 변신하고자 하는 노력이 아주 인상적이었어요.
너무나 뛰어나신 선배님들이 때문에 제가 너무 얻어갔던 게 많은 것 같아요.
대한민국 관객들 모두가 특별하게 보는 영화가 될 겁니다.
정치의 한 활동에 있어서 굉장히 리얼리티가 많이 나오고,
어떻게 바람직한 방향으로 나갈 수 있는지에 대한 방향성을 제시해주는 영화거든요.
이 영화를 본 관객들이 국민으로서 당연히 가지고 있는 권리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 봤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힘을 갖고 있는 정치인들이 아주 리얼하게 보여지지 않을까라는.
우리나라 정치에 대한 어떤 이면들을 보여주는 게 관객들한테는 또 다른 어떤 신선함을 선사해 줄 것 같고요.
이 영화 전체에 나오는 캐릭터들도 과장된 것보다는 현실에 좀 있을 법한 그런 모습들을 좀 그리고 싶었습니다. 배우들이 테이크를 가면서 더 나은 부분들을 많이 도움을 주셔서 수월하게 영화 찍었던 것 같습니다.
정치는 기본적으로 패밀리 비즈니스.
굉장히 탐욕스럽고 권력에 대한 정치를 잘못 해석한 대표적인 인물이 아닐까.
나중에 대선까지 길게 보셔야죠.
자기 주장이 굉장히 확고하고 당찬 그러면서도 예의가 바른 사람이기 때문에 감독님하고 수차례 좀 같이 회의하면서 맞춰갔던 부분들이 많았던 것 같아요.
행복 지수가 높은 서울을 만들겠습니다.
정의감 뭐 이런 거를 표면적으로 가지고 있는 인물로 만들었거든요. 뭐 어떤 모델링을 하기보다는 그냥 새로 만들어내는 게 <laughs> 낫겠다
인간이 가진 어떤 권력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싶었고,
영화보다 더 영화 같은 스토리들을 우리가 매일 매스컴을 통해서 접하고 있어서 우리가 아직까지 왜 영화로 만들지 못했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들기도 했고 아주 매력적인 장르죠.
사실적인 장면들이 많아요. 권력만을 욕심.
싶어서 좀 노력했던 것 같아요.
최민식 선배님과의 앙상블 호흡, 또 심은경 씨와의 chemistry 뭐 이런 거에 더 중점을 둬야 한다고 생각했던 것 같아요.
I just wanted to learn from all the veteran actors in this movie. I mean, they're all professional actors, it's really cool.
좋은 조언들을 많이 해주셨어요. 마음속에 되게 크게 새겨진 것 같고 연기를 어떻게 하는지 보는 것만으로도 엄청난 배움이 되었다고 생각해요.
이번에 서울시장을 도전을 하는 권력을 향한 그런 욕망, 그것을 어떻게든지 손에 넣기 위한 어떤 그 용의주도함과 추진력, 그때그때 상황에 따라서 카멜레온 같은 그런 옷을 갈아입듯이 다른 작품보다 더 신경을 많이 썼던 것 같아요. 판에 박힌 그런 연설문을 읽는 게 아니라 그 5분 안에 변종구라는 사람의 캐릭터가 녹아 있어야 된다는 강박이 좀 있었어요.
선거는 똥물에서 진주를 꺼내는 거예요. 심혁수 또한 이 권력의 욕이 어마무지한 그런 인물이라고 생각합니다.